동사로 시작하면 명령문이에요. 네. 그래서 answer the question면 질문해라, 다 질문에 답해라 이런 얘기죠. Be kind, 친절해라 이런 식으로. 동사가 쓰이면 아, 문장 앞에 쓰면 명령문이죠. Please가 붙으면 약간 좀 더 공손한 편이지. Help me please 이렇게 들어가는 거지. 그지? 다시 동사로 시작하면 뭐로 시작? you가 생략된 상태로 동사 원형으로 시작하면 명령문이다. 그럼 뭐뭐하지 마라라고 할 땐 어떻게 해야 돼? Don't 동사 원형을 쓰면 돼. Don't run, 달리지 마. Don't be angry, 화내지 마. 이런 얘기죠. 명령문, 그냥 명령문과 부정 명령문 같습니다. 그냥 명령문은 동사 원형, 부정 명령문은 don't 동사 원형 이렇게 되는 거죠. 네, 이 정도로 할 줄 알아야 되겠죠? 아, 추가적인 걸 또 몇 개만 하시면요. 여기 명령문 다음에 and 나오면 그러면이야. 이 약을 먹어라. 그러면 너는 더 좋아질 것이다. 명령문 다음에 or 나오면 뭐뭐해라. 그렇지 않으면 뭐할 것이다. 서둘러라. 그렇지 않으면 우리는 기차를 놓칠 것이다. 그치? 네, 명령문 하겠습니다. 일 번. 일 번 해보자. 일 번 해석해보고 영, 아, 명, 명령문을 또 써볼까? 뭐라고 써야 되니?
Don't
어, 명격 명령문. Don't stand up. 여, 이, 뭐, 물론 볼 수 있어요. 근데 don't stand up 뭐야? 서지 마. 이런 얘기 되지. 얘는 서라 이런 얘기가 필요하거든. 뭐라 해야 돼? 그냥 stand up 이렇게 하면 되죠. 그래서 you만 빼면 되잖아. 서라 이런 얘기죠. 네, 이 번 하면 얘 빼고 이걸 뭐로 바꾸면 돼? 이렇게 바꾸면 되지. Turn off your cell phone 하면 뭐죠?
너의 핸드폰을 꺼.
어, 너의 핸드폰을 꺼라. 이런 얘기죠. 그 다음에 you 빼고 are를 뭐로 바꾸면 돼? 동사 원형이니까 be로 나오면 되지.
be
그럼 해석하면 친절해라.
너의 동
너의 어, 동, 반 친구들에게 친절해라. 친구들한테 좀 잘해라. 네, 어렵지 않습니다. 명령문입니다. 내 이름, 여기 내 이름을 붙여라. 이름을 써라. 써라. 쓰다 나와야 되겠지. 동사 원형으로. 그죠?
Right.
Write. Write your name here. 이렇게 거죠. 그 뜨거운 오븐을 만지지 마. 뭐하지 마 하니까 뭐 나와야 돼?
동
Don't. 만지다. T로 시작하는 단어. Touch the hot stove. 조용히 해라. 두, 두, 조용히 해. 뭐 나와야 되죠?
음.
Be quiet죠. Be quiet in the library. 형용사 앞이니까 비동사 있으니까. Be quiet in the library. 네, 사 번에 바닥에 쓰레기를 버리지 마라. 네, 뭐라고 할까?
돈
Don't. Don't. 그죠? 버리다가 워낙 뜻이 많아서, 단어가 많아서 여기 책에 있는 단어를 해줄게요. 네. Don't, 네, 아, throw라고 나왔네. Don't throw. 던지다인데, 네, 버리라고 표현했고요. 그 개를 두려워하지 마. 뭐뭐하지 마. 뭐뭐하지 마.
Don't. 두려워하다가 afraid거든요. 근데 afraid가 이게 형용사예요. 그 앞에 뭐나요? Don't be afraid죠. 즉 be afraid 하면 두려워해 이런 얘기고요. Don't이 붙으면 두려워하지 마 이런 얘기죠. Don't be afraid. 다시 동사 원형을 쓰거나 don't 다음에 네, 동사 원형을 쓰거나 둘 중에 하나. 내 손을 씻어라. 씻다.
Wash
Wash your hand.
your hands.
Hands. S까지 붙어야 돼요. 수업에 늦지 마.
Don't
Don't. Late야. Late 늦은이야. 근데 뭐 붙어야 돼? Don't. Late 형용사. Don't
don't
be late. 수업에.
be
어. Don't be late for the lesson 해도 되는데 여기서 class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don't be late for the class. 뭐, 명령, 동사로 시작하면 명령문, don't 다음에 be 동사원형으로 쓰이면 부정명령문.